안녕하세요, 호프입니다. 어, 오늘은 제 방 구경을 시켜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아, 먼저 책상부터 둘러볼게요. 책, 책상의 자세한 소개는 다음 촬영 때 올려드릴게요. 여기가 이렇게 책상이에요. 옆에 서랍 있고 밑에 의자요. 그다음에 여기는 침대인데 제가 열세 살인데 이게 어릴 때 쓰던, 어릴 때부터 쓰던 침대라서 이불 아직도 공주 핑크빛이에요. 그리고 이쪽에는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 된 칠판이고 여기는 등이에요. 옷장 있고 베란다예요. 어, 자세한 소개는 책상 소개는 서랍만, 네, 서랍 말고 책장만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파일들, 이렇게 교재들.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, 호프였어요. 자세한 건 다음 주에 보여드릴게요.